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거 야마하 거, 예, 요 야마하 거 에스엑스 구이공인데 요거 토요일날, 토요일날 주문을 해서 이제 제가 어, 퀵 발송을 드렸던 건데, 어, 이분께서 이제 학원에서 코르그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여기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요거 토요일날 가져가신 겁니다. 예, 토요일날 가져가신 거고, 지금 이렇게 아침에 갖고 오셔서 제가 지금, 아, 요거 위탁 판매로 내놓으셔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해드린 건데, 예, 요거 지금 제가 세팅 다 해서 해놨고, 예, 요거 그대로 갖고 오셨으니까, 어, 지금 판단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분 가져가시긴 했는데 그냥 뭐 가서 이거 지금 단순 리듬만 제가 넣어드린 거고 요대로 그대로 갖고 오셨기 때문에 학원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가 본인은 샀는데 토요일날 학원에 다녀오시고 나서 이제 코르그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학원에서 하셔서 이제 어, 코르그 걸로 바꿔가시면서 요거 위탁 나온 거라 제가 테스트도 요걸로 지금 하기가 그래요. 그래서 제가 기존 영상, 아, 기존 영상 에스엑스 구백과 이제 인터페이스 이런 것들 다 똑같으니까 그걸로 해봐 드리고, 정말 구이공 필요하신데 좀 저렴하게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거 토요일날, 어, 토요일이, 어, 오월 십날 가져가셨다가, 어, 그냥 이거 치지도 않으셨어요. 이분께서 치지도 않고 그냥 제가 리듬 넣어드린 대로 가져가셨다가 이제 학원 다녀오시고 나서 이제 마음이 바뀌셨는데, 요게 저희가 박스를 개봉을 하고 전원을 연결했기 때문에 전력이 들어가서 이제, 어, 부득이하게 이제 위탁 판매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흔쾌히 그렇게 하시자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요거 테스트도 안 했고 리듬도 그냥 넣어서 요대로 있고, 이 손님께서도 이걸 빼서 연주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 모델은 그렇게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야마하 에스엑스 구백, 야마하급의 최상위 버전인 요 야마하 에스엑스 구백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자분들이 이렇게 기존의 에스 구칠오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이런 버튼 방식이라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많이들 쓰셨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초보자라고 하실지언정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찾아 쓰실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야마하의 그 registration, 이 registration bank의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까지 각 번호마다 리듬과 음색을 담아놓고 그 리듬의 음색을 다른 음색을 찾고 싶을 땐 요 프리즈라는 걸 눌러놓고 쓰셔도 되기 때문에 보다 쉽게 음색 같은 거, 리듬 같은 것을 찾아 쓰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 또한 믹서 이큐가 이렇게 밖으로 바로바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스타일의, 어, 음색이나 베이스, 리듬, 코드 이런 것들을 줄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다이렉트로 이렇게 터치하시고, 아이고, 이렇게 터치, 아이고, 예, 이렇게 터치하시고 바로바로 요 스크롤 가지고 줄여주시면 되니까 너무 편하게 편집도 가능하시다라는 겁니다. 또한 원터치 세팅이 있기 때문에 각 리듬별로 어울리는 음색을 내 임의대로 커스텀 해가지고 요 안에 저장해서 해 놓을 수도 있고, 제가 또 이렇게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쓰셔도 무방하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멀티패드가 있기 때문에 각 리듬별로 어울리는 리듬, 어울리는 음색들 요런 거 가지고, 어, 이렇게 쓰신다면은 조금 더 풍성하게 어레인저 같은 경우, 피아노 어레인저 같은 경우도 발라드 같은 거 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리듬과 같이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으니까 보다 풍성하게 연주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각설하고 야마하 일 번에 디스코, 이 번에 트로트, 삼 번에 슬로우 고고, 사 번에 슬로우 락, 오 번에 민요, 육 번에 왈츠, 칠 번에 폴카, 팔 번에 차차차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일 번부터 그럼 연주를 해보면서 그 외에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에 저장되어 있는 음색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은 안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프리즈 요걸 눌러놨습니다. 자, 이번엔 트로트 해보겠습니다. 자, 트로트의 다른데. 자, 다시 디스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하나의 리듬의 음색을 다 바꿔서 넣어드렸는데, 여기 원터치 세팅에도 다 이런 식으로 또 제가 다 담아놨으니까 요걸 쓰셔도 되겠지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하나의 노래를 연주하심에 있어서 여덟 가지, 두세 가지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쓰시는 분들 그래도 다양하게 쓰시면 좋고 조금 더 버라이어티하게 웅장감 있게 쓰시면 좋기 때문에 제가 그 기회를 더 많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 세팅 또한 해 놓았습니다. 자, 발라드 같은 경우도 슬로우 같은 거 할 때, 자, 요런 거 멀티 패드, 여기에서 이제 발라드 같은 경우는 아르페지오 쪽으로 들어가서 피아노 아르페지오 일 번에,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아르페지오들을 이렇게 들어보고 하신다면은 이 슬로우 고고 리듬에 맞춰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코드 또한 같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리듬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자, 하나 더. 소리 봐. 자, 하나 더 추가. 자, 이번엔 다 꺼주고.
엔딩까지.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멀티패드를 활용하셔서 이렇게 조금 더 웅장하고 기존 슬로우가, 슬로우 고고만이 아닌 이렇게 멀티패드를 활용하셔서 쓰신다면은 조금 더 진짜 웅장하게 색다르게 연주도 가능하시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 이제 뭐 슬로우 락도 마찬가지고 민요도 마찬가지고 그 리듬에 맞게끔 멀티패드 또한 조절해서 쓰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설명을 드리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별도로 이제 다 알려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야마하 에스엑스 구백 야마하 프리미엄급 모델에서 가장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새거 생각하셨던 분들, 이 모델 상태가 너무 좋은 이 새거 같은 모델이니까 이 모델 연습하시다가 이 단으로 엠 원, 뭐 삼 단으로 디 오십, 사 단으로 티 쓰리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쓰셔도 될 만큼의 그런 프리미엄급 악기니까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원하시는 분들은 좌측 상단에 제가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